여가부에 대한 여러 가지 폐지론 왜 나왔다고 생각하십니까? 이런 사회에서 여러 권력형 성범죄 사건이 일어났을 때 오직 권력의 눈치를 보고 제대로 단호한 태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실망하고 국민 여론이 여가부 폐지론까지 나온 겁니다. 향후 힘 있는 여가부를 주장하시는데 그 힘은 오직 힘없는 여성과 약자를 위해서 서야지 권력을 위해서 정당을 위해서 있는 건 아닙니다. 피해 호소인 단어 삭제 요청하실 겁니까? 안 할 것입니까?
음, 제가 이 자리에서 답변드리기 어려운 점이 제가 어, 단순히 민주당만이 아니라 이 모든 정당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그 의원이 답을 드리는 것이 정상 같습니다.
자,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? 정당이 국가 위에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정말 저는 실망스럽습니다. 정말 저는 후보님한테 기대 많이 했습니다.
의원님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여가부가 되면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관련 정당의 규범에 대한
네. 아니요, 이 자리에서 답변해 주십시오. 아니, 장관으로 임명도 되기 전에 벌써부터 꼬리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?